최종적으로
빨리 알려주세요.
어, 아닌가 봐.
빨리, 빨리, 빨리 어떻게 빨리.
어떡해. 아!
일단은 긍정적인 의향을 보여주신 분이.
저희가 준비한 어, 웹툰의 이름은 가슴 하나로고요.
가슴 하나로.
의리. 네. 요즘같이 또 힘든 시기에 우리들 곁에서 또 우리의 편에 서주는 소시민 영웅의 존재라도 또 간절한 적이 있으실 것 같은데 약간 슈퍼히어로보다는 현실성이 있는 그런 캐릭터 한번 꿈꿔보신 적 있죠? 그는 소망으로 만들어본 웹툰이 바로 가슴 하나로라는 웹툰입니다. 아 진짜 누가 한 명 매긴 것 같았어요. 아 나는 아 진짜 천희님의 선글라스 그렇게 부러워한 적이 없는데 아, 나 처음이었어. 누가 좀 이렇게 가져오고 싶었다니까요.
자, 그래서 이 천이는 이 답답한 세상에 속을 뻥 뚫리는, <laughs> 뻥 뚫리는 어, 탄산 사이다를 어, 선물을 어, 웹툰 가슴 하나로 어, 지금 바로 여러분들의 가슴을 시원하게 뚫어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천희 작가님은 그 스토리에는 관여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네. <laughs> 네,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주인공 천희는 형사입니다. 그런데 현직 형사가 정의를 찾아가는 과정은 아무래도 좀 시시하죠. 그래서 바로 고안을 한 게 형사의 권리를 이행할 수 없는 전직 형사라는 설정을 잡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나쁜 놈은 벌을 받아야지 라고 하는 게 저는 이 웹툰의 카타르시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거 좀
그래서 결론은요, 답답한 세상 속에서 할 말은 하고 살고 진정한 정의와 의리를 실현시켜서 감동을 선물하고자 하는 이 가슴 하나로 지금 바로 여러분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과연 이게 막 성공할 수 있을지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는데.
진정성과 열정은 느껴지지만 음, 아직 좀 부족한?
작가님이 젊은 시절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동기부여가 좀 되는데 배우가 된 게 목적이 억울하고 좀 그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나눔의 의리를 좀 하기 위해서 어, 배우가 된 겁니다. 아, 우리 젊은 세대들한테 정의감과 아, 정말 진정한 어, 의리는 무엇인지, 그래서 그 사회 공명정대는 무엇인지를 좀 알려주는 것도 어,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천희 작가님, 사실 웹툰이요.
네. 네네.
일, 이십 대보다 지금은 삼, 사십 대도 엄청 많이 봐요.
아, 그 삼, 사십 대도 또 이제 어, 제 팬들이 많이, 많이 있거든요.
아, 그죠?
네, 네.
그러면은 일, 이십 대한테는 정의실현, 그럼 삼, 사십 대한테는 어떤 말씀 전해, 전하고 싶으세요?
네네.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 덧붙여도 될까요?
네.
제가 참 어릴 때는 현실과 타협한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많이 생각을 해보진 않았는데 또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현실과 좀 타협을 많이 한다라고 어느 순간 좀 깨닫더라고요. 근데 이 웹툰을 통해서 그래도 내가 지켜야 할 거는 내 지조를 지키고 가고 보여주고 싶은 것도 저는 이 웹툰을 하고 싶었던 이유기도 합니다.
야, 오늘 굉장히 정말 진지하게 고민이, 고민을 해본 게 좀 느껴지네요.
음, 그러니까.
어, 감사합니다. 어, 이제 좀 눈을 쳐다보게 되네. 어, 굉장히 아, 예.
저희가 눈이 안 보여요. <laughs>
저는 스토리를 좀 물어보고 싶은데, 시장이기 때문에 배달을 하고 오지랖이 넓은 주인공이 막 일 저일도 봐주면서 굉장히 나름 재밌는 일들이 많이 있겠다, 사건들이. 그런데 시장이 다 불탔어. <laughs> 그러다 보니까 불탔어. 그래서 불타고 난 다음엔 어떡하지?
배달 대행인데 시장이 다 불탔으면 무슨 배달을 하죠? 아,
복구도 같이 하면서 이쪽은 또 일도 하면서 약간 그러겠거니 저는 혼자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간절한 바람으로 여쭤보는 건데.
그렇게, 그렇게 할 겁니다.
아, 의견 감사합니다. 참고하겠습니다.
이거 우리 목표 매출이 어떻게 돼요?
뭐 웹툰 한 편당
최소한 손해보지 않는다는 거죠. 손해보지 않게 해야지. 걱정하지 마시라고.
담보 잡으실, 담보 잡으실 건가요?
그치? 소, 어, 어, 담보?
담보?
담보를 꼭 넣어야 되나요?
이걸 근데 본인이 좀 잘 아시는 주제에 대해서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작품이 좀 어렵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을 좀 도와주고 이런 내용인데 좀 그런 약자들의 약간 그 울분과 분노를 약간 대변하기에는 두 분이 좀 다른 세계 사시는 분들이 좀 어려우신 마음.
아, 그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아, 왼쪽 눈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왼쪽 눈을 감았을 때 잘 보이는 이 세상도 나이고, 잘 보이는 눈을 감았을 때 뿌옇게 보이는 이 세상도 접니다. 어떤 게 과연 진짜 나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과연 진정한 목적과 행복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이십 대부터 많이 했습니다. 그 아이들을 위해서 또 혹은 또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를 많이 했고 기부 활동도 많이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할 자신이 있습니다. 아, 아무튼 어떻게 저의 진심이 진실하게 전달이 된지 모르겠, 모르겠는데 처음에 어쨌거나 퍼포먼스는 좀 약간 망한 것 같은데요. 제 마음은 진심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제 연예계 활동의 일부분이 아니고 어떤 이 정말 조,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 저의 진심을 좀 알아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이렇게 새로운 질문들일 수 있고 겪어보지 못한 질문일 수 있는데 이렇게 계속 이제 고민하시면서 대답하는 그 모든 장면들이 사실 되게 인상 깊었어요.
좀 기대치가 되게 높진 않았는데 진짜 좀 진지하게 좀 하실 생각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정성을 근데 이게 되게 의문을 품었었는데 말씀하시는 거 보고 그래도 마음이 움직였어요.
첨언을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할 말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웹툰에서 스토리로 풀, 풀어서 이거를 놓치지 않는, 그래서 정도를 지키, 지켜가는 걸 보여주고 싶다라고 한 부분이, 그 부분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다 와닿았었어요.
아, 아니야. 나 이 명예경찰 얘기를 안 했어. 어? 아, 이걸 얘기를 해야지 경찰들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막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끝나고 나서 뭐 할 걸, 뭐 할 걸, 뭐 할 걸 계속 이러더라고 형님이.
아, 이게.
아니, 잘했어요.
아, 그래?
잘했어, 잘했어.
예, 피티 잘 끝내셨죠?
아, 대표님.
아,
제가 예상을 해보자면
좀, 좀 착잡합니다. 여기서 잘 못한 것 같아가지고.
음, 아, 원래 피티라는 게 자기가 준비한 거에 반 정도를 얘기하면 잘하는 거예요.
진짜로요?
그쵸, 반 정도면 정말 잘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제대로 그래도 교감을 하신 것 같아요.
어, 그래?
아 그래요?
전형적으로
빨리 알려주세요.
어, 아닌가 봐.
빨리, 아, 빨리 어떻게 빨리.
어떡해. 아!
일단은 긍정적인 의향을 보여주신 분이 네 분이 있습니다.
오! 야, 다행이다.
네 분이.
다행이다.
그러니까 되게 막 긍정적으로 진짜 하시겠다는 분들은 일단 액수가 좀 낮고, 그 다음에 일단 뭐 조건부가 붙어있어요.
아, 뭐가 또?
조건부가.
저희 돈을 실제 태울 거냐고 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신다고 하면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투자할 수 있겠다는 생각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움직인 것 같아요. 있다 없다로 꼭 말씀을 드려야 된다면은 있다 쪽에 좀 가깝지 않나. 예.
개인의 의사는 십분의 오, 아니 백분의 오, 회사의 의사는 아, 미지수. 대답할 수 없습니다. 네. <laughs>
저렇게 해서 누가 투자합니까? 아무도 안 하죠. 절대로. 아마 다섯 분 아무도 안 하실걸요. 그러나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기획안을 보니 이러이러한 가능성은 있어 보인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 조건부 있다인데 좀 약간 이 과정을 배우시고.
무료, 무료 게임으로 광고 수익으로 들어가는 게임이 됐을 때 무료 순위 일 위는 일주일은 찍을 것 같거든요. 뭐 일 위도 충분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서, 회사에서는 봤을 때는 이제 이게 게임 아이피로서 성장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관점이고, 아니 개인 투자라고 하면은 개인 투자는 그래도 뭐 작게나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그래서 마냥 좋아할 일도 아니고 어쨌거나 뭐 천희 작가님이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셔서 얘기를 해주셔야지 저희 웹툰 제작팀도 오연재 팀도 할지 안 할지 결정이 나니까.
아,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끝까지 가겠습니다.
끝까지 가실 겁니까?
끝까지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프로젝트는 회사에서 일단 천희 작가님 믿고 진행하는 걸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어.
우리!
우리!
음.
예, 예. 아, 아마.
아유, 야.
어, 예.
어여, 어여, 어여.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제 본격적인 연재를 준비하기 위해서 예, 힘을 내시죠.
네.
오연재 오늘부터 연재합니다.
오늘부터 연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해요, 대표님. 아유, 아, 진짜.
아우,
이제 나는 스타트하는 기분이 되는데 오연재는 지금 웹툰이 마지막이란 말이야. 이게 조금 굉장히 아쉽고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근데 어, 저라도 열심히 해가지고 이 어, 가슴 하나로를 완성도 있는 작품을 만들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어느새 제가 이제 웹툰 또 기획도 해보고 그려도 보고 여러 가지를 해보니까 너무너무 재밌는 요소 요소가 많아서 웹툰 작가를 꿈꾸시면은 꿈꿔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해, 해드리고 싶고 응원하고 싶습니다. 오연재 화이팅!